다음은 하수도과 소관 주요 업무 실적을 보고받도록 하겠습니다. 조태환 하수도과장님 발언석으로 나오셔서 보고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십니까. 하수과장 조태환입니다. 연일 계속되는 의정활동에 노고 많으신 최승혁 특별위원장님을 비롯한 여러 의원님들께 깊은 감사드립니다. 보고에 앞서 배석한 팀장님들을 소개하겠습니다. 봉혜숙 하수행정팀장입니다. 한병철 하수시설팀장입니다. 민병욱 하수관리팀장입니다. 윤성근 오수관리팀장입니다. 2023년도 주요 업무 추진 실적에 대해 보고드리겠습니다. 이쪽 하수과 일반 현황입니다. 하수과는 4개 팀으로 현원은 공무직 1명을 포함하여 20명입니다. 주요 업무는 유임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이쪽 2024년도 주요 사업 성과 평가입니다. 첫 번째로 하수 공기업 경영 개선입니다. 2023년도 1월 1일부터 하수 사용료 인상을 시행하였습니다. 5개년 단계적 인상을 통해 2020년 사용료 현실화를 22.8%에서 26년 30.4 수준으로 향상 예정입니다. 경영 개선 실적으로는 2023년 4월 전문성 향상을 위해 전 직원 한국상하수협회 하수 전문교육을 추진하였으며 6월 악취 기술진단 안류시설 운영관리평가에서 안성시 가축분뇨 처리시설이 최우수상을 수상하였습니다. 또한 2024년도 경영평가에서 나등급 이상의 실적 달성을 위해 경영평가 핵심 추진 지표인 ESG 경영지표를 수립하였습니다. 안성시 하수공기업 ESG 전략방향, 전략과제, 실행과제를 수립하여 ESG 경영추진 기반을 마련하였다고 봅니다. 다음은 3쪽 두 번째 쾌적하고 안전한 생활환경 조성 성과는 유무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23년도 주요 사업 추진 실적으로 신규 사업 1건, 계속사업 17건입니다. 5쪽 신규 사업으로 안성 처리구역 오수관로 2단계 신설 사업입니다. 대덕면 명당리 일원의 집단 취락지역 하수관로를 신설하는 사업으로 총 사업비는 17억 1,700만 원으로 금년 2월 실시설계를 착수하였으며 25년 말까지 사업을 완료토록 하겠습니다. 6조 원 공사계 평균가 되겠습니다. 다음은 7, 8쪽 기술사업 총괄 현황입니다. 유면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세부 사업별 추진 실적입니다. 다음 9쪽 안성시 하수정비 기본계획 변경 및 물 재이용 관리계획 변경 수립 용역입니다. 안성시는 위치는 안성시 전역이며 용역비는 24억입니다. 용역기간은 22년 6월부터 24년 11월까지로 본 용역이 완료되면 중장기적 계획이 수립됨으로써 하수처리 구역 확대에 따른 하수 보건 향상과 물 재이용 촉진에 기여할 것으로 봅니다.
다음은 10쪽 안성 공공하수처리시설 도시관리계획 변경 결정 및 실시계획 인가 용역입니다. 지역 개발 수요에 전대적으로 대응하고 현대적이고 주민 친화적인 환경기초시설의 계획적인 증설 및 개량을 위해 도시계획 변경 결정 용역을 진행 중에 있으며 24년 상반기 완료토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11쪽 안성 공공하수처리시설 증설 사업입니다. 2021년 8월에 착공하여 현재 85%의 공정률을 보이고 있으며 금년 12월 시운전을 시작으로 준공 예정인 2024년 5월 이전 사업이 마무리될 수 있도록 추진하겠습니다. 12쪽은 공사계획 의치도가 되겠습니다. 다음은 13쪽부터 16쪽 원공 공공하수처리시설 증설 및 오수관로 신설 사업입니다. 주요 사업 내용으로는 하수처리시설 1,300톤 증설과 오수관로 신설 19.933km입니다. 총 사업비는 248억 200만 원이며 2022년 6월 실설을 착수했으며 행정 절차를 거쳐 25년 말까지 완료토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17쪽 안성 공공하수처리 총인 저감시설 설치 사업입니다. 안성 공공하수처리시설 내 총인 저감시설 설치로 안성천 수질 개선 및 상수 규제 개선을 위해 추진하는 사업으로 총 사업비는 99억 3천만 원입니다. 금년 12월 시설 용량 등 한강유역 환경청 협의를 통해 계획연도인 26년 말까지 완료토록 하겠습니다. 다음 19쪽 안성 하수처리구 노후관로 정비 사업입니다. 안성 1, 2, 3동 1원 침하 개연성이 있는 20년 이상 노후 하수관로를 정비하는 사업으로 총 사업비는 56억 1,400만 원입니다. 금년 2월 공사 착공하였으며 24년 말까지 완료토록 하겠습니다. 20쪽은 공사계획 의치도가 되겠습니다. 다음 21쪽 안성시 노하수관로 정밀조사 3차 용역입니다. 안성시 관내 지반 침하 개연성 있는 20년 이상 노후관로 정밀조사를 통해 노후하수관로 정비계획을 수립하기 위한 용역으로 총 사업비는 10억 4천만 원이며 금년 12월까지 완료토록 하겠습니다. 다음 22쪽 산지 소규모 공공하수처리시설 설치 사업입니다. 원곡면 성원 일원에서 발생하는 하수를 적정 처리하기 위해 설치하는 사업으로 총 사업비는 48억 8천만 원입니다. 금년 말까지 공공하수도 설치 인가 및 실시설계 완료 예정이며 2025년까지 완료토록 하겠습니다. 다음 24쪽 평촌 운전 소규모 공공하수처리 통합 개선 사업입니다. 일죽면 당촌리 평촌마을 및 학곡리 운전마을에 기설치하여 운영 중인 소규모 하수처리 시설에 대한 운영 효율화 개선 방안으로 일죽 공공하수처리 시설로 통합 연계 처리하는 사업으로 총 사업비는 7억 7천만 원입니다. 금년 3월 공사 착공하였으며 금년 내 사업 완료토록 하겠습니다.
다음 26쪽 불땅 처리구역 차직관로 개량사업입니다. 공도부 불땅 처리구역 인구 증가와 각종 개발사업에 따른 발생하수를 적정 처리하기 위한 사업으로 총 사업비는 100억 2,700만 원입니다. 금년 말까지 공공하수도 설치 인가 및 실시설계 완료 예정이며 조기에 착공하여 2025년까지 사업 완료토록 하겠습니다. 다음 28쪽 안성처리구역 오수관로 2단계 1단계 신설사업입니다. 미양면 진촌리 외 5개 마을의 하수처리구역 확대로 오수관로를 신설하여 공공하수처리시설을 유입하는 사업으로 총 사업비는 205억 1,100만 원입니다. 금년 2월 공사 착공하였으며 25년까지 완료토록 하겠습니다. 29쪽은 공사계획 지도가 되겠습니다. 다음 30쪽 안성처리구역 차직관로 개량사업입니다. 공공하수처리시설의 안정적인 운영 및 불명수 저감을 위한 차직관로 개량사업으로 총 사업비는 433억 500만 원이며 금년 말까지 공공하수도 설치 인가 및 공사 계약을 완료토록 하겠습니다. 31쪽은 공사계획 일치도가 되겠습니다. 다음은 32쪽 공도 대덕강 도로 확포장 공사 구간 하수관로 설치 사업입니다. 총 사업비는 44억 6,200만 원이며 현재 공정률은 70%이고 금년 11월까지 1차 긴급공사 공사를 완료토록 하겠습니다. 34쪽 공사계획 평균가 되겠습니다. 다음 34쪽 공공하수처리시설 하수처리소 재용 사업입니다. 총 사업비는 232억 1,900만 원으로 금년 12월 공사 착공 예정이며 25년까지 완료토록 하겠습니다. 35쪽은 공사계획 의치도가 되겠습니다. 다음 36쪽 공공하수처리시설 개량사업입니다. 한강유역환경청 기술 지원 결과에 따른 개량사업으로 총 사업비는 32억 200만 원이며 금년 6월 사업 완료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37쪽 개인 하수처리시설 운영실태 지도 점검 강화입니다. 개인 하수처리 부정적 처리로 인한 환경오염을 사전에 예방하고자 개인 하수처리 지도 점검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2023년도 지도 점검 실적으로는 대용량 개인 하수처리 84개소, 5대 호수 주변 60개소, 야영장 등 35개소, 소규모 시설 128개소 총 307개소에 대한 지도 점검을 실시하여 과태료 부과 및 개인 개선 명령을 실시하였습니다. 앞으로도 하수도의 적정한 처리를 유도하고 오수방류로 인한 수질오염을 사전에 예방하겠습니다. 이상으로 하수과 24년도 주요 업무 추진 실적 보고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조태환 하수도과장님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질의답변을 실시하겠습니다. 배석하신 팀장님께서는 보충 설명이 필요한 경우 위원장으로부터 발언권을 얻으신 후 직위, 성명을 말씀하시고 발언해 주시기 바랍니다. 위원님들께서는 궁금하신 사항에 대하여 질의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네, 최호섭 의원님.
예, 최호섭 의원입니다. 저희 그 하수 기본 계획이 거의 마무리된 거죠?
지금 현재 최종 보고회를 갖다가 10월 3일 날 갖고요.
네. 네.
그게 이제 완료되면은 환경부에다가 승인 신청을 할 겁니다.
10월, 11월? 10월
10월 30일 날 최종 보고를 갖고요.
30날.
네.
아. 그러면 그 저희 그 말씀드렸던 부분은 지금 들어가 있는 거죠?
아, 예, 들어가 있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예, 이상입니다.
네, 네, 말씀하십시오.
임수섭 의원입니다. 앞서 타 부서 저 환경과에서 그 Clean and Road 사업이라는 게 있는데 그게 보면 거기에 이제 LH공사에서 설치한 하수 재이용 시설이라는 게 있어요.
네.
이게 어디서 물을 그 재이용 시설을 할 수 있게끔 한 거죠? 어디 쪽이죠?
지금 안성 처리장에서요.
네.
거기서 한 600톤을 갖다가 LH에서 해가 설치해가지고 그쪽에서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쪽이 어디입니까, 그러니까? 예.
지금 안성 처리장에서 지금 우리 안성 처리장 안에 시설은 설치되어 있고요.
예, 예. 저 미양면 말씀하시는 거죠?
예, 그렇죠.
예.
거기서 지금 설치되어 있고요. 현재 물을 갖다가 지금 아양택지 앞에다 떠서 드리고 있습니다. 거기까지 끌고 와가지고.
아, 배관이 들어와 있다는 건가요?
예, 그렇죠.
아양 택지 그쪽으로는 돼 있는데 도로까지는.
네, 거기까지요. 아양택지 앞에 있는 도로까지. 예.
그럼 다른 지역은 그게 시설이 아직 안 돼 있나 보죠?
지금 현재 재용시설이요. 설치되어 있으니까 그거 거가기하고 공도 불당리 쪽에 불당 처리장에서 지금 3,000톤 정도 끌어올리는 게 있습니다.
불당리. 앞으로는 그 물 재이용 시설을 좀 활용을 좀 많이 해야 되지 않나 싶어서 말씀을 드리는 건데 향후 우리 저희 안성시의 대책이 좀 있나요?
지금 그래서 여기 용역에 보면은 재처리 시설이 지금 추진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가지고 안성 처리장에서 14,000톤을 갖다가 지금 금속 처리를 끌어올리는 그런 계획이 여기 들어가 있습니다.
금석천에서 끌어올릴 수 있도록.
네, 금속 처리를 끌어올리는 거로요. 네, 예.
뭐 잘 아시겠지만 지금 지구 온난화가 계속 앞으로도 더 심하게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래서 뭐 환경과뿐만 아니라 뭐 하수도과 마찬가지로 뭐 앞으로 도시 정책과도 뭐 우리 안성시에 있는 어떤 정책부서도 마찬가지로 협업을 해서 물을 재이용할 수 있는 시설을 확충해야 된다. 그래서 뭐 가로수라든지 뭐 이런 부분에 뭐 물 같은 거라든지 물을 뭐 예를 들어서 물도 재이용 시설에 사용할 수 있도록 해주고 또 길에 로드 같은 데도 이제 보면은 그냥 지금은 이제 살수차가 다니고 있는데 그런 부분도 사실 아까 보니까 10도 정도가 내려갈 수 있다고 합니다. 보니까. 그럼 이건 앞으로 되게 심각한 거거든요.
그럼 대책을 안성시에서 적극적으로 저희가 정책도 개발하고 이런 부분에 용역을 하든지 해서 재이용 시설을 진짜 확충해야 된다. 앞으로 이 부분이 되게 필요할 것이다. 제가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어떻게 생각하세요, 과장님?
예, 저희는 저 사업 목적인 저 사업부 설비 약간 차이는 있는데 저희는 저 하천 건철화를 가지고 예방해가지고 냄새를 제거하기 위한 그런 사업이기 때문에 저희는 저 지금 현재 금석천 지금 삼정 그린 앞에까지 끌어올리는 거거든요.
틀리겠죠. 예. 음,
그러니까 중간중간에 안성천에다 떨어뜨려 가지고 그 건천화를 예방하는 사업이기 때문에 그 필요하다면 거기서 빼가지고 다른 사업을 시작하면 되는 거거든요.
음, 음, 음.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은 타부에서 만약에 업무 협의가 오면은 적극적으로 협조하겠습니다.
네. 같이 이제 부서별 정책 협의하실 때 같이들 이렇게 의논하셔서 앞으로 꼭 제가 볼 땐 꼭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말씀을 드린 겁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네, 황윤희 의원님.
제가 개인 펌프 시설에 대한 질의를 안 드렸었죠.
네.
예. 저 민원을 받아서 그런데요. 그 오수관이 공공으로 설치를 하고 개인 펌프 시설을 설치를 하는데 그 단차가 있어서 그 오수를 끌어올리는데 이 시설이 고장이 잦아서 게다가 또 이런 경우 보통 어르신들이 혼자 살거나 이런 분들이 사는 집에서 고장이 있고 이게 거의 설치한 지 이제 사용 기한이 많이 지나기도 하고 이런 상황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이분들이 자기가 어떻게 수리를 해야 되는지도 잘 모르고 자기가 수리해야 되는 것도 몰랐다는 얘기도 하시기도 하고요. 비용도 뭐 만만치 않다는 얘기도 하시는데 혹시 여기에 대한 어떤 시 계획이 있는지.
예, 저희가 지금 일반 주택에다 펌프 설치하고 개인 하수도 갈려 있는 게 한 133개 정도? 그 정도 됩니다. 이제 BTO 사업이나 BTA 사업 아니면은 뭐 재정 사업으로 설치한 게 한 그 정도 되는데 저희도 벌써 이게 재정 사업으로 설치해 놓거나 BTA를 한 지가 벌써 10년 이상이 됐기 때문에 지금 시골에 보면은 대다수가 완전 고령화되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펌프를 어떻게 관리했는지도 모르고 지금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테크로스라는 그 통합 운영사에서 지속적으로 지원을 해주고 있는데 그런 부분들을 언제까지 계속 이렇게 갈 수가 없기 때문에 저희도 한번 일제 조사를 통해서 용역을 통해서 그거 어떻게든지 개선될 방안을 갖다가 한번 모색하고 있습니다.
예, 일제조사 통해서 어쨌든 이게 교체해야 될 시기도 온 건가요, 그러면?
네. 네. 전 모터라는 게 수시로 고장나면 저희가 이제 교체도 해주고 막 그러지만은 그게 저 개인이 관리하는 거기 때문에 아무래도 시골에 노인네다 보니까 그런 거에 대해서 관리할 수 있는 능력들이 안 되기 때문에 실은 좀 우리 운영사에서 많이 도와주긴 하고 있지만은 가능하면은 그 시설을 갖다가 공공시설 쪽으로 끌어내 가지고 우리가 관리할 수 있는 방향 그런 것들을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네네. 네. 음, 음, 음. 예, 이거 뭐 개수가 많지가 않아서 시에서 충분히 공공시설화 시켜서 이렇게 수리하고 교체하고 하는 일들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원래 정화조로 이용하던 분들이 이거를 설치를 하신 거니까 좀 적극적으로 시에서 지원 운영 공공시설화 할 수 있는 방안을 찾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적극 검토해서 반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네, 이상입니다.
네, 또 다른 질의하실 위원님 계십니까? 네, 더 이상 질의가 없으시므로 하수도과 소관 주요 업무 실적 보고를 마치겠습니다. 조태환 하수도과장님이야 공직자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